유튜브 구독자 오십 명 뚫기가 너무 힘들어. 이백사십 명. 내가 알기로는 유튜브 구독자 오십 명하고, 아니 그러니까 오십 명이지, 오백 명 한 다음에 쇼츠로는 삼백만 조회수를 해야 수익 창출이 조금 뚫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아니면 이제 시청 시간이 삼백 시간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, 아무래도 그거 자체가 조금 어렵다고 생각을 하니까. 그리고 저는 이제 웬만하면은 주에 하나 정도 쇼츠를 올리잖아요. 아, 또 여러분들 팁을 드리면은 쇼츠 조회수가 어떤 게 있냐면요, 쇼츠가 제가 사십만 쇼츠가 나왔잖아요. 이번에 사십만 쇼츠 조회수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그대로 가지 않아요. 수익 창출 조건에 유효 조회수라는 게 있어요. 아마 그래서 사십만 조회수 중에서 십구만 회 정도가 유효 조회수로 아마 나왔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수익 창출에는 유효 조회수로 찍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사실상 쇼츠라는 게 내가 막 선택한다고 해서 제 맘대로 막 올라가거나 그러진 않잖아요. 물론 잘 나왔다고 생각해. 어쩌다 보니까 됐던 것 같은 느낌? 나도 조금 신기했던 것 같아. 사실상 제가 다른 사람 편집을 잡고 있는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근데 이제 내 영상이고 내 쇼츠다 보니까 내가 내 편한 대로 편집을 해갖고 영상을 업로드하는 거다 보니까 누구한테 피드백을 받거나 그런 느낌은 없으니까 여러분들 팔로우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주 좋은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진짜 감사한 것 같아요. 내가 누군지도 몰랐을 텐데 좋아요 계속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고 팔로우 해주신 분들한테 그냥 감사한 것 같아요. 나랑 어떤 유대감이 있던 건 아니잖아. 그런데도 눌러줬다는 거에 대해서 그냥 되게 감사한 것 같아. 누군지도 모르는데 갑자기 쇼츠 내리다 보니까 영상이 하나 딱 튀어나와. 그게 내 영상이야. 근데도 끝까지 봐주는 것도 솔직히 고맙고, 그걸로 재미를 느끼셨다면 그건 그거대로 기쁘고, 이게 사실상 내가 지금 배울 기회잖아요. 배울 기회다 보니까 내 거 그래프를 봐. 분당 몇 회를 시청했고 육십 분당 얼마만큼의 조회수가 나오고 있고 이게 다 나온단 말이에요. 그거 보다 보니까 뭔가 좀 배우게 되더라. 잘 되는 영상 같은 경우는 이런 조회수를 띄는구나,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. 아마 롱폼 같은 경우는 제가 편집을 잘 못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썸네일이 그림은 내가 재능의 영역이 아니야. 롱폼도 이제 열심히 하면은 편집할 수 있을 것 같거든. 근데 썸네일 내가 어떻게 그리지? 야, 이거 답이 없는데? 이 분에서 삼 분짜리 영상을 편집해갖고 썸네일만 약간 의뢰를 맡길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. 만약에 이게 유튜브로 올라간다고 한다면은 이 썸네일은 돈 주고 맡긴 겁니다. <laughs> 지금 보고 있는 당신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게 된다면은 이 영상의 썸네일은 그림까지 능력이 안 돼갖고 편집은 제가 하고 썸네일은 감사합니다.